로율님들, 저번 시간에 우리가 2022, 2023년 가을, 겨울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그래서 그 정보들을 토대로 자라에는 어떤 명품 스타일들이 나와 있는가 제가 몇 개쯤 구매를 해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쏙쏙 집어가면서 이런 거는 어떻게 코디하면 좀 일상생활에서 적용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방법도 한번 같이 찾아보면서 같이 골라볼게요.
Baby, 빗속에 너와 It's so raining 갇혀 있어 널.
자, 첫 번째는 이 top이에요. 펜디에서 조금 영감을 받았다 이런 느낌 드시지 않으신가요? 이 코르셋 형식의 top, 여기 위에 같은 컬러의 셔츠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돼 있었던 거 저번 영상에서 우리 같이 파악을 해봤잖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top 스타일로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또 이 바지를 매치해봤습니다. 편안하면서 이렇게 물이 타고 흐르듯이 광택이 나면서 타고 흐르는 라인으로 되어 있고 이 끝에는 밑단 처리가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오픈되게 자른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페디큐어를 지금 잘 하지 않아서 상당히 부끄럽지만 여러분에게 이 코디를 보여주기 위해서 <laughs> 이거는 어떤 브랜드 같으세요? 바로 탐포드입니다. 지난 패션 트렌드 영상에서 탐포드의 이런 바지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때는 밑단을 딱 잡아주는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물론 자라에서 명품 브랜드 스타일을 오마주했다 이렇게 보더라도 완전히 다 똑같은 형태로 카피를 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한 부분은 요즘 트렌드에 맞게 조금 더 변형을 시킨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대중적으로 라인을 뺀다든지 뭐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에르메스 슬리퍼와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조금 더 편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이게 top이 계속 흘러내려서 저는 허리선이 좀 위에 있어요. 위에 있는 편이어가지고 여기가 나와야 좀 덜 뚱뚱해 보이는데 이 라인이 자꾸 가려지네요. 여기서 이 셔츠를 한번 같이 매치를 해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주면 이 좀 야해 보이는 느낌을 이렇게 중화시켜 줄 수 있다. 펜디에서는 이 셔츠가 안에 들어가 있었지만 안에 들어가게 입기가 좀 여의치 않다. 그러면 이렇게 밖으로 또 입어주면 되죠. 이렇게 매치를 해주면 아주 스타일리시하게 코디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이 코디 되게 마음에 들어요. 편하고 또 물 흐르듯이 막 흘러가지고 통에 비해서 뭐 살이 쪄 보인다든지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셔츠 이름이 오버사이즈 셔츠잖아요. 여기 통이 엄청 넓어지게 재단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부분도 이렇게 암홀이 되게 넓게 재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는 거에 적절한 디자인이다. 그리고 이런 거 볼 때 이렇게 뒷부분 어떻게 떨어지나 뭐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이런 것도 카라 부분이 되게 빳빳하게 잘 서 있다. 근데 이 top이 점점 흘러내려가는 단점이 있다. 여기에는 어떤 가방을 들어줄까요? 보테가 베네타 만두 이렇게 같이 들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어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마치 LA에 있는 되게 <laughs> 비버리 힐즈에 사는 사람 같은 그런 룩인 거예요. 근데 이게 top이 되게 고급스럽고 소재도 예쁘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도 그렇고 여기서 이렇게 파여 있는 자연스럽게 흐르는 drape도 그렇고 X small을 입어주니까 여기가 허리 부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선이 돼서 괜찮더라고요. 이게 S 사이즈는 이만큼이 남았었거든요. 제품별로 사이즈가 조금씩 기준이 다르게 나오나 봐요. 저는 이 두 가지가 자켓 안에 입기도 괜찮고 여름에 입기도 괜찮고 가을까지 너무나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겨울에는 뭐 스카프 같은 거 해주고 코트 입어주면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요거 마이크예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laughs> 완전히 강추드립니다. 이 조합 되게 세련된 진짜 비버리힐즈 사는 사람 같아. 비버리힐즈 사는 사람 만나본 적 없습니다. 멋있지 않아요? 자라에서 이 정도의 고급스러운 무드가 나는 코디를 완성할 수 있다고? 요런 재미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룩을 이렇게 딱 봤을 때 탐포드가 연상이 되죠. 탐포드가 연상이 되는 룩이다. 그리고 여기 주머니가 있어서 되게 편해요, 바지가. 이것도 고무줄로 멜 수가 있어서 그것도 편하고 이렇게 뭐 어디 앉거나 뭐 이럴 때도 여기도 충분히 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top도 되게 편해요. 가볍고 편하고 갖춰 입은 것 같으면서도 추리닝보다 편하다. 자, 다음 착장입니다. 이 원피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이 자켓은 자라에서 제가 지난 시즌 겨울에 구매를 한 제품인데 자켓들은 제가 꽤 많은 편이어가지고 이번에 자라에서 신상들을 가져오진 않았어요. 이거 조금 도톰하면서 그냥 오버핏 자켓이거든요. 근데 이 안에 이 원피스가 되게 오간자 소재 같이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원피스만 일단이니까 먼저 보여드릴게요. S 사이즈를 입으면 저한테 딱 맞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원피스는 M 사이즈를 또 입어야 맞더라고요. 아까 그 top은 X small이었고 요거는 M 사이즈예요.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저의 키는 166.7, 166.8, 166, 뭐 키 잴 때마다 그 정도 오차 범위 내에 있는 그 키입니다. 이거는 또 펜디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맨 처음으로 샀던 명품 롱부츠 펜디 부츠고요. 자, 일어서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움직일 때마다 이 drape가 되게 예쁘게 잡혀 있어가지고 살랑살랑 살랑살랑. M을 입으니까 약간 낙낙하게 맞아요. 그래서 S는 너무 꽉 낄 것 같고 평소에 그냥 편하게 입으려면 요거, 요 M 같은 경우에는 요 안에 뭐 시스루한 니트를 받쳐 입는다든지 티셔츠를 안에 레이어드하고 겉에 뭐 또 이거를 매치해준다든지 그럴 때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M 사이즈라서 더더욱이나. 그리고 여기에는 펜디 가방을 들어주는 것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데이트 룩이나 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평소에 그냥 입을 때 역시나 이 자켓을 같이 매치를 해줘야 그래야 어디에서나 편하게 있을 수 있죠. 자, 이런 착장인 거예요.
이 원피스의 요 끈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뒤쪽에서 잡아줍니다. 브라끈 조절하는 거랑 똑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 원피스는 어디 스타일을 참고해서 내가 거기 런웨이 코디에 맞게 입어보면 평소에 내가 적용할 수 있겠다 싶은 브랜드는 바로 생로랑입니다. 이런 스타일로 돌체앤가바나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오간자 스타일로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나오는 스타일은 생로랑이 좀 이런 스타일로 나오죠. 좀 미니하게. 자, 다음은 이 착장인데요. 이 top이 정말 특이해요. 그 펜디에서 봤던 것 같죠? 벨트 연결해서 이렇게 옆으로 된 코르셋 벨트 같은 거 하면 비슷해지는 거예요. 전 지금 이거 처음 입어보거든요. 안 입어보고 그냥 구매해왔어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그냥 괜찮네요. 제가 펜디에서 브라가 같이 달려있다고 <laughs> 얘기했었는데 딱 그 스타일. 여기 밑에 차라리 이렇게 화이트 플레어 스커트 같은 거 같이 매치를 해주면 되게 멋있는 원피스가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청바지에 같이 매치를 해줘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청바지 되게 좋더라고요. 입었을 때 되게 편하고 저는 정 5 사이즈인데 이거는 3, 4를 입었어요. 3, 4를 입으면 여기가 이렇게 핏이 되는 느낌이고 3, 6을 입으면 조금 더 박시한 느낌인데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아, 이거는 이렇게 앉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네요. 아, 힘든데. 자, 여러분 뭐 그렇습니다. 이 청바지를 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밑에 플레어 스커트를 매치를 해보자. 이 바지는 어디 스타일이에요? 라고 굳이 얘기를 해보면은 뭐 celine, 뭐 리던, 뭐 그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자라에서 나온 청바지 중에 좀 퀄리티가 괜찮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위에 top만 한번 바꿔볼게요. 아까 그 같은 바지에 오간자 같은 이 top을 매치해줘봤습니다. 이 안에 블랙 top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자라에서도 이렇게 기본 블랙 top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입고 겉에 가디건 형식으로 이렇게 해주는 건데 이게 블루마린에서 약간 이런 프릴 형식의 오간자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좀 너무 올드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딱 입어봤는데 별로 이렇게 올드해 보이거나 그런 게 아니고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여기는 이렇게 좀 비쳐요. 비치는 게 잘 티가 안 나네. 머리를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잘 보이네요. 배가 울어? 울지마 배야. <laughs> 제가 지금 식단을 하면서 살이 약간 빠졌어요. 약간. 그래서 별로 이렇게 특별한 식단은 아니지만 롤님들한테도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데려왔습니다. 요거는 좀 너무 하얗다. 요 구두까지 이렇게 신어줬기 때문에 자, 중심 잡아봅니다. 멋지다. 스스로한테 이렇게 칭찬해주면서 살아야 돼요. <laughs> 여기에 벨트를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좀 모든 착장에 벨트가 들어가야 완성이 되는 느낌의 착장들이 많더라고요. 예전에는 벨트를 안 하는 게 더 힙한 느낌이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벨트를 해줘야 캐주얼 안에서 조금 더 포멀한 마무리 활용 점정! 배꼽은 여기에 있는데 배꼽을 보이는 게 저는 좀 부끄러워요. 보일랑 말랑 보일랑 말랑 뭐 요 정도? 저는 그 로우 웨이스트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고 그냥 제 허리선에 딱 맞는 핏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자라에서 이렇게 울 100% 니트들이 나왔더라고요. 울 100% 니트 같은 경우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하면 되게 비싸거든요. 자라에서 가끔 이렇게 좋은 소재의 니트들이 나올 때가 요즘 있더라고요. 89,000원인데 컬러도 되게 예쁘게 나와서 완전히 강추드리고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기본 니트입니다. 그냥 겨울에 코트 안에 입기에 너무 편한 니트라서 편하게 활용 잘 하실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요. 근데 이게 뭐 핏이 되게 예쁘다든지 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안에 셔츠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카라를 뭐 이렇게 장식을 해준다든지. 울 100%. 다음은 이 니트인데요. 니트를 벗고 입고 벗고 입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머리가 이제는 더 이상 되돌릴 수 없게 됐습니다. 반팔인데 퍼프 소매 니트예요. 그리고 컬러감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되게 적당한 길이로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굵은 박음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귀엽다. 그래서 밑에는 뭐를 매치해줄까 하다가 트위드 소재의 스커트로 한번 같이 매치를 해줘봤습니다. 사랑스럽죠? 괜찮죠? 그리고 여기는 뭐 핑크색 가방을 들어준다든지 아니면 여기 화이트가 들어갔으니까 또 화이트 연보라 가방도 어울릴 것 같고 에르메스 부츠를 한번 신어줘 봤어요. 그래서 요 카멜 컬러로 가방을 같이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셀린으로 한번 넣어줘 볼까요? 여기에 화이트 가방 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고 tan 컬러의 뭐 셀린, 트리오페 들어가면은 뭐 이렇게 되고 뭐 핑크색에 뭐 샤넬 하트백 한번 넣어줘 볼까요? 이런 분위기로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게 되게 짧긴 한데 그렇다고 되게 부담스러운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허리선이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짧았으면 되게 부담스러웠을 텐데 그런 건 아니고 이번에 제가 패션 트렌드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컬러 타이즈들이 유행을 해요. 그냥 보니까 스타킹도 아니고 그냥 양말이더라고요. 그런 거 한번 신어줘도 될 것 같고 또 여기는 미니이기 때문에 이 knee-high 부츠를 같이 매치를 해줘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오늘까지는 상당히 덥네요. 머리가 이제 거의 <laughs> 회복이 안 돼요. 사실은 하나 더 가져왔는데요. 그것도 보여드릴까요? 블랙 원피스인데 보테가 베네타 스타일의 drape가 잡혀있고 어깨 펑이 상당히 두껍게 들어가 있는 어떻게 보면 톰포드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가격이 되게 괜찮았어요. 4만 원대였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힘을 내서 로율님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로코코율 샌들을 한번 같이 매치를 해줘 볼게요. 이런 스타일의 원피스예요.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지? 이 가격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되게 이상해요.
그 바느질이 덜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 안감이 자꾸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뭐 이렇게 나오라고 되어 있는 건가 싶기도 하지만 요거는 이렇게 집어넣어서 입는 게 낫겠다. 요거를 구매하면 여기에 좀 바느질을 자기가 스스로 <laughs> 땀을 떠가지고 이렇게 어느 한 부분 잡아주고 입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포멀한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뒷부분은 이렇게 파여 있어요. 아, 맞다! 이 슈즈도 너무 괜찮아서 제가 가져왔는데 요거를 소개를 안 시켜드릴 뻔했네요. 발레리나 슈즈인데요. 실버 컬러예요. 되게 은근 괜찮더라고요. 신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스타일이고 되게 괜찮죠? 깔끔하고 저는 이게 조금 안 좋은 게 이 뒤꿈치 부분이 너무 높게 올라와 있어요. 전 뒤꿈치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발목 꺾이는 부분에서 닿아가지고 이 부분을 조금 뒷부분은 이렇게 깔창을 넣어서 좀 올려서 이렇게 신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발레리나 플랫 슈즈 신으니까 오드리 헵번 룩 같기도 하고. 오늘의 베스트 코디 한번 같이 골라볼까요? 우리 댓글로 같이 한번 수다 떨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이율아트. <laughs>